안녕하세요. 그 이번에 일 학년 국어 교과를 맡게 될 김희정입니다. 그 제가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 걸려가지고 확진이 돼서 어, 대면으로 인사 못 드리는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일단 간단하게 일 년 동안 어떻게 국어 공부를 하게 될 건지 그런 대략적인 계획 말씀드리고 어, 오늘 일부 조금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먼저 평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 학년 국어는 지필평가 육십에 수행평가 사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지필평가는 여러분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사월 말부터 오월 초까지 시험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차 지필평가는 유월 말부터 칠월 초까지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수행평가는 총 세 가지로 진행이 될 예정인데, 어, 첫 번째는 미디어로 소통하기라는 수행평가인데, 어, 신문 가져와서 신문 분석해서 그거에 대한 비평문 쓰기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십오 점으로 어, 이루어져 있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 차 지필평가 끝나고 난 다음에 자세한 안내하고 오월 셋째 주 정도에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수행평가는 서평쓰기인데, 어, 책을 좀 정해드리면 그 책을 읽고 와서 서평 쓰기 할 건데, 마찬가지로 유월 둘째 주에 할 거고, 어, 일 차 수행평가가 끝나면 좀 자세하게 안내해드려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전의 현대적 해석인데, 어, 저희가 고전 지문을 좀 주고 그걸 현대로 해석하는 건데, 이건 외워가지고 하는 거라서 어, 마찬가지로 그것도 나중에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건지 말씀을 드릴 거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서 수행평가는 세 가지로 진행이 되고 총 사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매 수행평가마다 굉장히 꼼꼼하게 조건을 드릴 거예요. 그럼 그 조건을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수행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음, 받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점에 유념해서 수행평가 준비를 미리미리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 년간 어, 이제 평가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고, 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한 게 생기부의 이제 과목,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 사항이 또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대, 대입을 할 때. 그래서 이제 거기에 부분에는 이제 어떤 내용들이 기록이 되냐면, 여러분들이 수행평가를 했던 내용들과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상호작용, 언어 예절, 그다음에 공동체 의식, 가치 수용 및 내면화, 참여 의식, 흥미, 반응, 존중, 배려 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평가를 해줄 거고, 어, 이 평가 유형은 관찰법으로 학기 중에 계속 제가, 음, 기록을 해 놓을 테니까, 어, 여러분들이 평소에 수업 태도, 어, 예절을 갖추어서 이야기를 해야 하고, 어떤 과제가 주어졌을 때 능동적으로 참여를 해야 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양하게 평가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수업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사항들은 어, 공시에 다 올라가져 있으니까 혹시 더 궁금한 친구들은 그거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그다음 두 번째로는 그 교과서 보면서 일 년 동안에 이제 교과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교과서 한번 펴주세요. 교과서 목차 한번 보시면 차례 한번 볼까요? 어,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교과서로는 일 년 내내 교과서 하나로 수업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원은 지금 보시면 일 단원부터 십 단원까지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음. 그래서 일 년 동안 이거를 하기에는 사실은 작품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어, 부교재도 같이 진행이 될 거고요. 어, 어쨌든 이제 우리가 내신도 준비를 잘 해야 되지만 결과적으로 수능을 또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음, 일부 교과 이제 그 전형 같은 경우는 어, 내신 성적이 반영이 되면서 거기에 플러스 수능 최저가 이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이제 여러분들이 수시를 준비를 하지만 이제 나중에 정시를 준비를 하는 친구들도 생기게 될 거고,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서울에 있- 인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이 한 사십 퍼센트, 상위권 대학에서 어, 사십 퍼센트 이상은 정시로 이제 또 좀 뽑게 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다 준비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문학의 보다 많은 작품들을 다루기 위해서 어, 기본 교과서에 플러스 부교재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부교재는 어, 빠른 시간 안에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릴게요. 그래서 어, 공지하면 그 부교재는 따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단원이 십 단원까지 있으니까 일 단원부터 오 단원까지가 대략적으로 일 학기 분량이고요. 육 단원부터 십 단원까지가 이 학기 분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음, 그래서 보통 중간고사 같은 경우는 일, 이 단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 삼 단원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어, 음, 그래서 그거는 좀 나가는 거 진도 맞춰가지고 선생님이 다시 안내해 드릴 거니까, 아, 대략적인 틀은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일 단원, 그러니까 어차피 일 차 지필평가는 삼 단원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겠구나. 아니면 삼 단원 중간 정도에서 잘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어, 머릿속에 대략적으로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음, 대략적인 이제 안내는 됐고요. 오늘은 이제 뭐 할 거냐면 그 일 단원의 문학의 숲과 나무에 대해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문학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한다라는 거 알고 있을 것 같고, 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윤동주의 자화상 오늘 요즘 작품만 간단하게 좀 설명하고 어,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교과서 한번 펴보도록 합시다.
자, 어, 이 단원의 학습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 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우리가 이 단원에서 어떤 점을 중점으로 어, 작품을 바라봐야 될 건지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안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에서는 문학 작품의 구성 요소와 전체의 관계를 생각하며 다음을 목표로 학습해보자. 이게 학습 목표예요. 첫 번째, 문학 작품의 구성 요소를 이해하고 작품을 감상한다. 이게 첫 번째 학습 목표고요. 두 번째는 시와 소설을 통해 문학 작품이 구성 요소와 작품 전체의 유기적 관계로 이루어짐을 이해한다. 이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알아야 되냐면 문학 작품의 구성 요소가 무엇인지, 그쵸? 어. 그다음에 이 구성 요소와 작품 전체의 관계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어, 이걸 중심으로 좀 작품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다시 이제, 음, 십삼 페이지에 알아두기 한번 볼게요. 문학 작품은 구성 요소들과 전체가 유기적 관계를 맺고 있는 구조물이에요. 어떤 여러 가지 문학 작품을 구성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고요. 그 요소들이 다 모여가지고 뭐가 된 거야? 하나의 문, 문학 작품이 되는 거죠. 그쵸? 문학 작품을 이루는 구성 요소에는, 아, 나왔네요. 내용과 뭐가 있어요? 형식이 있어요. 내용과 형식. 작가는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 감정 등을 문학 작품에 담아내는데 이것이 문학의 내용이 된다. 그래서 아, 그러면 문학의 내용이라는 건 작가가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 이런 것들을 문학 작품에 담아내는 것을 말하는구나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문학의 내용은 작가가 작품을 통해 드러내고자 하는 작가의 가치관, 세계관, 문제의식 등과 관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작가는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작품에 효과적으로 담아내기 위해서 각 갈래에 알맞은 방법이나 장치를 선택하는데 이것이 문학의 형식이 된다. 아, 우리 알고 있어요. 그러면 문학 작품을 이루는 구성 요소에는 내용이 있고 형식이 있어요. 그쵸? 음. 이 형식이라는 건 각 갈래에 알맞은 방법이나 장치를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문학 작품은 어떤 내용을 담느냐에 따라 형식이 달라지기도 하고요. 형식에 맞추어 뭐가 달라지기도 해요? 내용이 달라지기도 해요. 그럼 다시 얘기하면 문학 작품 안에 있는 내용과 형식은 서로 유기적 관계를 맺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럼 넘어가 볼게요. 자, 자화상이라는 어, 작품입니다. 그 자화상이라는 거는 어, 자기 자신의 모습을 그린 그림을 얘기하죠. 그쵸? 어. 작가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작품을 썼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작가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어, 윤동주라는 시인이고요. 요건 우린 많이 알고 있죠. 윤동주에 대해서. 음, 일제강점기에 저항시를 많이 썼고요. 그다음에 결국 이제 감옥에서 옥사하게 어, 된 시인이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윤동주라고 하면 키워드가 있어요. 그쵸? 어, 자아성찰의 시인. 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그쵸? 어, 반성의 시인. 그다음에 부끄러움의 시인이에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음, 당시에 저항시를 써서 일제에 저항했던 거 역시 어때요? 굉장히 훌륭한 일이었는데 본인 스스로가 본인을 대하는 잣대는 굉장히 엄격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적극적으로 뭐 독립운동에 나서지 못하고 이렇게 시를 쓴다는 것 자체가 참 부끄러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시인이거든요. 그래서 어, 윤동주라는 시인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어, 자아성찰, 반성, 부끄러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어, 생각하시면 작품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작품을 좀 감상을 해보시고 어, 제가 어, 천천히 세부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음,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좀 어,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한 번만 읽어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같이 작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어떤 작품을 봤을 때 어, 정서, 사실은 이제 시 같은 경우는 서정문학이잖아요. 서정이라는 것 자체는 정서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어떤 우리가 시 작품을 봤을 때, 시를 봤을 때는 어, 정서에 조금 어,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서들이 좀 나올 때마다 선생님이 좀 강조할 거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다가 음, 다른 작품들을 봤을 때도 아, 시에서는 정서가 되게 중요하니까 어, 정서에 좀 주목을 해서 우리가 작품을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음, 작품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윤동주는 자아성찰, 반성, 부끄러움의 시인이라고 얘기했어요. 그쵸? 어. 자, 산모퉁이를 돌아 외, 농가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이랬어요. 자, 그럼 우물이라는 공간의 의미가 되게 중요하겠죠. 그쵸? 음. 자, 우물에 들어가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어떻게 했어요? 가만히 들여다봤어요. 그치? 그쵸? 결국 우리는 여기서는 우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본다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어. 그래서 이 부분에서 뭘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자아성찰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어. 아, 그럼 우물을 통해서 자기의 모습을 들여다봤기 때문에 여기서 우물의 기능은 뭘로 볼 수 있어요? 자아성찰의 매개체로 볼 수 있죠. 매개체. 자, 그랬더니 자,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랬어. 아, 그럼 얘들아 봐봐봐. 우물이에요. 요건 우물. 그쵸? 달이 밝았어요. 구름이 흘러갔고요. 파란 하늘이 펼쳐져 있고요. 바람이 불었어요. 이렇게. 그쵸? 음. 그리고 여기에는 가을이 있어. 낙엽이 떨어졌겠죠. 그래서 우물 안에 비쳐있는 자연은 어때요? 굉장히 아름답죠. 그쵸? 어. 이걸 통해서 드러내고 싶은 건 순수하고 아름다운 자연. 그쵸? 음. 달이 있고요. 구름이 있고요. 하늘이 펼쳐져 있고요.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어요. 열거법으로 볼 수 있어요. 우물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자연물들을 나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이 사나이. 그쵸? 자, 우물을 내가 바라보고 있는데 그 우물 안에 사나이가 있으니까 이 사나이는 누구로 볼 수 있어요? 시적 화자죠. 자, 결국 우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죠. 여기에 자기의 모습이 보였어요. 그쵸? 화자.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그랬어. 아, 우물의 자연은 아름답지만 화자의 모습은 아름답지 못했어. 왜냐하면 나라를 잃고도 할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쵸? 그럼 여기서는 자연과 어떤 인간의 모습이 어떻게 보고 있어요? 대조적으로 드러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쵸? 음. 그럼 이 사나이에 대한 미움이라는 건 결국 뭘로 볼 수 있어요? 자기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으로 볼 수 있어요. 그쵸? 어, 정서 나왔네. 중요해요. 첫 번째 정서, 부끄러워졌어요. 자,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그랬어. 자, 가엾다라는 건 우리 연민이라고 얘기하죠. 아, 정서네요. 그쵸? 중요해요. 음. 뭐냐면, 아, 처음에 부끄러웠어. 아, 내가 이 일제강점기에 목숨을 내놓지 못하고 이렇게 시만 쓰고 있는 모습이 참 난 부끄럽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돌아가다 생각하니까 나도 어쩔 수 없잖아. 나라를 잃은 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내가 할 수 있는 건 시를 쓰는 건데 나는 여기에서 어때? 시를 열심히 쓰면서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 그쵸? 어. 다시 생각해보니까 본인 스스로도 어때? 불쌍한 거야. 왜냐하면 나는 어쨌든지 간에 음, 꿈 많은 그런 문학 소년이었는데 내 꿈을 펼치기엔 현실이 어때? 녹록치가 않아. 어? 나 역시도 어때? 불쌍한 사람이잖아. 이러면서 음, 자기 자신에 대한 연민을 드러내고 있죠. 그죠? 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도로 다시 들여다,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그랬어. 결국 어때요? 부끄러웠어. 다시 어땠어요? 불쌍하게 느껴졌어요. 그쵸? 어, 다시 미워졌어요. 계속 뭘 보이고 있는 거예요? 내면의 갈등이죠. 음, 이걸 보이고 있죠. 자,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다시 어때요? 이제 그리움. 예. 그래서 이런 일제강점기에 좀 엄혹한 시절을 살아갔던 어떤 이런 어, 시인의 어, 그 내면적인 갈등, 이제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나 있죠. 그쵸? 자, 다시 이제 마지막 면 볼게요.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어디서 봤어요? 어디서 봤냐면 우리가 어, 앞에 부분에서 봤어. 그치? 음. 어디까지는 똑같냐면 가을이 있고까지는 똑같아요. 이거 반복됐어요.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라는 거 주목해 하셔야 돼요. 이게 중요하죠. 이게 다르죠. 그쵸?
이거 뭐냐면, 자, 다시 우물가를 들어가서 봤어요. 봤더니 여전히 이 우물 안에는 뭐가 있어요? 달이 있고 구름이 흘러가고 있고 하늘이 펼쳐져 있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다라는 걸 봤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미운 사나이가 아니라 연민의 사나이가 아니라 추억처럼 어떤 사나이의 모습이 보였다는 거예요. 그죠? 어. 자, 과거에 순수했던 자신의 모습을 이 우물 속에서 바라보게 된 거예요. 찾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추억처럼이란 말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 추억처럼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이 평화로운 자연과 함께 있는 과거에 순수했던 자, 결국 뭘로 볼 수 있어요? 이상적 자아죠. 그래서 뭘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전체가 내적 성숙이에요. 결과적으로 어, 이런 일제강점기에 살았던 여러 가지 그 어려웠던 그런 감정들을 좀 극복해내고 결국 어떻게 한 거야? 자기 어떤 순수했던 과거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내적 성숙을 이루었다라고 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우리가 이연의 반복 혹은 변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반복하고 있으면서 변주라는 건 변화를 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뒷부분이 좀 달라졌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쵸? 됐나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 전체적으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어, 되게 중심 소재는 뭐냐면 우물이에요. 이 우물을 통해서 화자는 자아를 들여다보게 되죠. 성찰을 하게 되죠. 그쵸? 자, 그러면서 자신의 내면에 대해서 어때요? 감정들에 주목하면서 여러 가지 내적 갈등을 겪게 돼요. 그죠? 음. 자, 마지막에는 어떻게 했어요? 결국 그 갈등을 다 어때? 음, 극복해내고 내적 성숙을 이루어내는, 이뤄내는 내용으로 어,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고 있죠. 그쵸? 그죠? 자, 그러면 어, 전체적으로 어, 필기 조금 하고 학습활동 좀 풀어보겠습니다. 음. 자, 핵심 정리 부분 필기 좀 할게요.
어, 자, 이 작품은 자유시면서 서정시거든요. 서정시라는 거는 정서에 좀 주목했던, 주목하는 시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성찰이라는 건 자신을 돌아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자기의 어떤 마음을 고백하는 어, 그런 성격을 갖고 있어요. 자, 어조 역시 음, 독백적이면서 고백적인 어조를 사용하고 있고요. 음, 자, 주제는 자아 성찰과 암울한 현실 속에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애증. 애증이라는 거는 사랑을 하지만 어때? 그 안에 미움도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쵸? 특징으로는 비읍니다로 끝나는 구어체를 사용해서 산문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어, 이제 문어체라는 거는 글로 써져 있는 그런 문체를 얘기하고요. 구어체는 누구한테 이야기하는 것 같이 음, 그런 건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 어, 자기 자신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형식이라고 볼 수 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열거법, 반복법, 점층법 등의 표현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그다음에 시상 전개에 따라 화자의 정서와 인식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필기 잘 해놓으시고 어, 시간이 한 십 분 이상 남았을 텐데 그 남은 시간 동안은 오늘 배운 내용들 쭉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학습활동 내용 정리하도록 합니다. 어, 자, 다음 시간에는 학습활동 내용 어, 정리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최척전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수업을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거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어, 화요일 날 아마 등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화요일 이후에는 대면으로 만나서 어, 조금 더 활기찬 수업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그럼 남은 시간은 음, 필기 마무리 하시고 그리고 학습 활동까지 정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